빌립보서 1장 3절에서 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잠시만요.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감사로 시작해 기쁨으로 드리는 기도, 감사로 시작해 기쁨으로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목사는 참 늘 외롭습니다. 예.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냐? 그렇다고 나가서 춤출 수도 없고, 그죠? 말씀이죠. 빌립보의 그 사도 바울이 그 감옥 안에 있으면서 왜 이렇게 기뻐했을까? 저는 참 의문이었어요. 그런 환경 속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죠? 그럼에도 항상 기뻐하라고. 내가 다시 말한다? 기뻐해라. 왜 이렇게 기뻐했을까요? 그 이유를 지난주부터 찾고 있는데요. 말씀에 다 답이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제목이 뭐죠? 감사로 시작해 기쁨으로 드리는 기도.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무엇 때문에 기뻐했을까요? 무엇 때문에? 자, 3절을 한번 보세요. 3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마음이 들어서, 지금 마음에 들어서 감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을 사람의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양들을 볼 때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그 심장으로 보았기 때문에 지금 감사가 흘러나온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사람의 눈으로 우리가 보잖아요. 감사가 나올 수 없어요. 우리 옆에 보세요. 우리 옆에 분들 보세요. 감사 나옵니까? 예? 서로 보시면 뭐 감사가 나와요? <laughs> 예수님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과 심장으로 성도들을 바라봐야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사람의 눈으로 보면 계속 지적, 예? 막 정죄하고 막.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를 예수님의 눈으로 봐야 돼요. 아멘. 예수님의 심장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감사는 사람에게서 나온 감사가 아니라 지금 누구에게 감사드린다고 그래요? 다시 한번 3절 보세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오늘 중보기도 제목에 올라와 있는 너무 많죠? 이런 제목들을 놓고 사람의 눈으로 눈이 아니라 예수님의 눈으로, 아멘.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과 심장으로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기도는요, 부담이 아니라 은혜가 되고 의무가 아니라 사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떤 자세로 기도했을까요? 자, 이제 4절, 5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빌립보 교인들은 감사하게도 지금 자, 5절에 보시면 무슨 일에 참여하고 있어요? 지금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사역을 돕는 일에 함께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기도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기도는 억지로 드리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복음의 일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기쁨으로 감사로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각 목장에서 해외 선교, 국내 선교, 또 우리 전도회복팀, 그죠? 화요일, 토요일 이렇게 막 나오셔서 한 영혼을 위해 복음을 전하고, 오늘 이 중보기도회를 통해서 나라와 교회, 목회자와 환우들을 위해 묵묵히 그 기도의 자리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 돕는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 살았던 복음에 참여하는 삶이었습니다. 자, 이제 6절을 보십시오. 6절. 우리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복음의 일을 누가 시작하셨어요? 내가 했나요? 누가 하셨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냥 순종만 했을 뿐이에요. 아멘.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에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 어떻게 이 자리에 오셨어요? 내 의지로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고, 그죠? 그냥 여러분은 순종하신 것 뿐이에요. 아멘. 이 고백이 바로 하나님께 뭐예요? 지금 이 자리에 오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겁니다. 막 저기 아프리카 가서 막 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것조차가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사람을 그렇다고 내가 드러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현재에 만족하거나 낙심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요? 언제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곧 예수님의 재림의 날까지 어떻게 한다? 반드시 이루실 줄을 우리는 어떻게? 확신한다. 그래서 바울은 이 모든 복음의 사역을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들이 지금 이 기도 제목들이 다 하나님이 하실 줄을 믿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과 그냥 기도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지금 이루실 줄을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다윗을 떠올리게 됩니다. 다윗은요, 시편 23편 놀라운 고백을 하죠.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고백은 다윗이 형편이 막 좋아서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언제 나온 고백이죠? 사울 왕이 수많은 병사들을 막 그 다윗 한 명을 죽이려고 막 쫓아오고 화살과 창이 막 날라오고 막 지금 죽음 앞에 있다는 거예요. 그 죽음 눈앞에 있는 상황 속에서 이 고백이 나온 거예요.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언제까지요? 예수의 날까지. 예수님이 이제 구름 타고 재림하러 오시잖아요. 그 세상 끝날까지 자신과 교회를 붙드시고 이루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감사로 시작해서 기쁨으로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중보기도가 이 믿음 위에 서길 바랍니다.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끝까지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로 시작해 기쁨으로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복음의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고백합니다. 우리가 한 것은 많지 않지만 순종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주님께서 이루실 미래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끝까지 이루실 주님을 신뢰하며 감사로 시작해 기쁨으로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무릎 위에 교회와 성도들과 환우들을 맡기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